짜란.
짜란.
결국 로또 대신 <laughs> 성공했습니다.
<laughs> 결국 성공했습니다.
이제 성공했으면 또 바로 뜯어야지.
네. 발매 당일. 네, 발매 당일.
발매 당일에 구하는 거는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
거기 성공!
<laughs> 맞아.
근데 구했으니까, 어쨌든. 구했으니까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laughs> 그럼 바로 뜯어보자.
네.
응.
두 개 두 개씩 뜯죠. 특별히.
그래도 됩니까?
네.
아, 올클이 돼야 되는데.
아, 올클이 돼야 되면 내가 다 뜯어야 돼. 아니, 두 개 두 개씩 뜯죠.
아니, 이게 원래 다른 아미보는 3장씩 들어있었잖아. 근데 한 장 스티커래.
그쵸, 그쵸.
그래서 결국은 2장밖에 없대.
두 장.
그래서 아, 4개라 8장인데 과연 올클이 될지.
<clears throat> 과연 가능성은? <laughs> 자, 그러면 두 개 두 개 뽑아가세요.
그러면
두 개 두 개 뽑죠.
나는 그래, 얘네가 여기 이렇게 와 있는 건 운명일 거야.
네. 이렇게 두 개를 그러면 먼저 뽑으실까요?
내가 먼저 뜯어?
네.
불안하다. 뜯겠습니다.
네. 뜯어주시지요.
두근두근해!
<clears throat> 좀 더 센터 쪽으로 가주셔도 돼요.
네네.
네.
이 친구가 거슬리네요. 잠깐 뺄게요.
네. 여러분, 제로 콜라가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와, 뒷면부터 달라.
오, 이거는 스티커입니다.
아, 이건 스티커인가 보다.
동물의 숲 산리오 캐릭터즈 헬로키티.
밖에서 먹는 밥은 역시 맛있는 것 같아.
여울. 평소에는 마을 사무소에서 일을 하지만 쉬는 날에는 캠핑을 하러 간답니다.
그래?
캠프파이어 불꽃을 바라보면 마음이 편해지죠?
캠핑하러 가?
<clears throat> 여울이가 키티보다 키 크다.
그러네.
키티가 키가 사과 3개 반이거든?
<laughs> 사과 3개 반이라고?
3개 반보다 큰데?
그게 설정이야?
몸무게가 사과 4개 반. 설정.
충격.
<laughs> 아, 참고로 전 덕후는 아닙니다. 네.
그럼 이 스티커부터 볼까? 아, 스티커.
오, 키티와 여울이 스티커.
아, 이거는 그냥 똑같은 건가?
아, 그런가?
그냥 이거는 설마 다 똑같을 텐데, 스티커는?
그럴 수도 있고요.
일단 스티커는 빼고.
네, 뒷면은 튀동숲.
어, 여기 요거만 추가됐네. 요거랑 이렇게.
거기에 그렇죠.
응.
리본 귀여워. 키티 리본.
이러면 키티가 있는 건가? 아니겠지? 아, 둘이 똑같네.
뿅!
뿅!
폼폼푸린! <clears throat>
나는 산리오 이거 중에 나는 폼폼푸린이 제일 좋아.
마티 약간 나 닮았는데.
어, 닮았어.
왜지? 아, 어쨌든.
귀여워. 마티가 나왔습니다.
폼폼푸린.
S2.
스페셜 2인가?
그러게. 일단 마티가 나왔고요.
네, 푸딩 있습니다. 푸딩.
그러네.
튀어.
의자도 귀엽고.
똥케이크. <laughs> 짠!
그 다음 카드. 짠!
오, 첼시.
오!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마멜.
S5. 얘는 마이멜로디 컨셉입니다.
마이멜로디 좋아하는 분들 되게 많던데.
첼시. 귀엽다.
2번과 5번이 나왔습니다.
2번과 5번이 나왔습니다.
좋군요. 아, 따끈따끈 신상.
그렇죠. 한 팩 안에 중복이 나오진 않겠지?
아, 그치. 근데 이제부터 불안해지는 거지?
그럼 다행이고. <clears throat> 이제 두 번째 팩 갑니다.
두 번째 팩.
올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근데 저 스티커들, 잠깐, 다른 거다.
오, 마이멜로디다.
솜이랑 마이멜로디. 핑크색 사랑. 모든 여자친구들을 응원해. 무슨 사랑하는 모든 여자.
사랑에 빠진 소녀의 비밀스런 다가해 어서와. 소녀들의 대화에 달콤한 케이크가 빠질 수 없지.
다가해? 다가해 진짜 일본스럽다.
<clears throat> 네.
다가해. 그래서, 와, 스티커도 다 다르네.
오, 스티커도 다 다르구나.
아, 솜이.
아, 소미 마이멜로디 캔인가 뒤에는? 켄트인가?
그러게.
켄트.
켄트랑 둘이 커플이야? 켄트랑 솜이랑?
아, 그런가 보다.
약간 둘 다 선생님 느낌인데 선생님 커플인가?
선생님 느낌. 그런가 봅니다.
응.
<clears throat> 뒷면은 리본 있고요.
자, 역시나 뒷면에 리본 있는 거 똑같고. 제발 중복만은.
짠!
어떡해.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마이멜로디, 어떻게.
아직 확률이 남아있습니다. 아직 확률이 남아있습니다. <laughs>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 안 돼, 안 돼.
아직 늦지 않았어요.
마이멜로디 나오면 안 되는데. 제발, 부탁이야.
제발. 짠! 오, 피카.
오, 이게 이름이 뭐였지?
얘가, 얘 이름 뭐더라?
하여튼 나는 약간 옛날 그 부르부르. 부르부르 뭔지 알아?
얘 이름 뭐더라? 응, 부르부르독. 응.
부르부르 도까지 붙어?
응. 부르부르독.
부르부르, 응.
응.
그 느낌이야. 피카. 얘도 이쁘다.
피카. 귀엽다.
너무 이쁘다. 이쁘네요. 이쁘다.
응.
네, 4번입니다.
귀엽습니다. 4번과 2번입니다.
네.
일단 3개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clears throat> 나머지 팩에서 3개가 나오길.
그니까요. 근데 황무성이니까 할 수 있을 거야. 자, 여기까지 뽑았고요.
네.
이제 뽑으셔야죠.
자, 안녕하세요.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뒤로부터 뜯으면 되지.
응, 정품 로고.
정품 로고를 딱 짚고 이렇게 뜯으시고요. 손 넣고. 그러면은 일단 뒷면이 다릅니다. 스티커는.
아, 그래?
느낌이.
이번에는, 이 개구리 뭐야? 캐로, 캐로, 캐로피?
개구리, 캐로캐로 캐로피, 갑돌이.
아이고.
아이고, 네. 파란 하늘, 넓은 바다, 따뜻한 햇살, 남쪽 섬에서 한가롭게 지내고 있어.
그렇구나. 부럽다.
읽어주셔야죠.
낚시는 말이야, 너무 매달리면 안 되는 거야. 물고기가 속을 다 꿰뚫어 보거든.
오, 여기도 번호가 있는데?
오. 그러게?
<clears throat>
앞에는 뭐였지? 앞에 보여줘. 앞에 숫자.
더 있다. 1번, 5번.
5번. 아, 그렇게 숫자가 있었네.
네.
그래서 아, 근데 제 옛날 그 감성 그대로다.
짠! 귀여워. 아!
회타란이다.
<laughs> 네, 이게 잘 있습니다.
그치? 옛날 감성 그냥 그대로다.
여기 테로테로 보증가?
그게 뭐지?
<clears throat> 자, 여긴 똑같고요.
네.
뿅!
제발! 오! 키티다!
오, 릴라, 키티, 헬로키티.
릴라. 뭐야? 콧구멍도 리본이야?
하트, 하트.
하트야?
하트 리본인가?
아니, 콧구멍!
응.
콧구멍 리본이야? 양쪽으로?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Oh my god. 이쁘네, 키티.
네, 키티. 키티 색깔, 흰색, 빨간.
응. 난, 아, 키티가 1번이었구나.
자, 이 1번이, 1번이었네, 1번. 응. 그리고 짠! 아, 피카. 아, 이게 원래 세트구나.
그러면,
이렇게 둘이.
올클!
이를 위해선 여기서 무조건 다른 둘이 나와야 돼.
아니!
응?
아, 그러네.
응.
무조건.
그쵸. 자, 일단 이렇게 되고.
네. 제발 할 수 있어. 황금손은 할 수 있어.
근데 이 스티커가 이미 보면은 번호가 6번까지 있으면은 6장을 사야 되네, 무조건.
응.
스티커도 6개가 있다는 거냐.
그러네.
응. 자, 일단, 아이고, 아이고. 두 개 일단, 두 개가 남았습니다. 올클까지.
응. 괜찮아. 우리한테는 토이저러스의 기회가 더 남아있잖아.
<laughs> 차주.
차지.
차주분 나오세요.
응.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마이멜로디 아까랑 똑같은 거다. 5번.
5번입니다. 중복입니다. 일단 스티커 중복이고요.
응.
아, 이거. 스티커. 짠!
응.
마이멜로디 5번. 켄트랑.
제발 부탁이야!
제발, 짠! 아, 첼시!
띠로리!
띠로리. 띠리리리. 이러면 일단 올클은 물 건너갔고요.
띠로리. 네. 일단, 그러니까요.
얘만이라도 다른 애가 나오는 게 좋죠.
하나, 둘, 셋!
슬로.
슬로우. 오!
오!
토비.
토비.
얘는 무슨 캐릭? 아, 아까 캐로캐로.
캐로캐로.
아, 얘가 6번이다.
응, 캐로캐로.
그럼 없는 번호가 뭐야? 얘가 1번.
그러면은 3번. 3번이 없는 것 같은데?
1번.
5번. 5번.
2번이 아까 폼폼푸린이었는데?
<clears throat>
한번 정리 좀 해주시겠어요?
1번. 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1번 릴라 키티, 2번 폼폼푸린 마티 2장, 3번이 없고 4번 이게 뭐더라?
1번 키티. 폼폼푸린. 3번이 없구나. 3번이 없고. 응. 피카.
아무튼 피카 2장, 첼시 마이멜로디 2장, 캐로캐로.
응. 마이멜로디. 3만 없네? 맞아?
응. 토비 3만 없어 지금.
3만 없는 거 맞아? 3이 뭐지? 뭘까?
3이 없습니다. 자, 중복이 3장이 나왔어요.
좋아 좋아.
와, 이럴 수가.
이제 얘네도 빨리 불러봐야겠다.
네, 그리고 스티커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응.
1번 키티, 나도.
키티. 난 다 이건 줄 알았네, 스티커.
그리고 5번 마이멜로디 2장, 그리고 6번이 캐로캐로.
다 다르네, 스티커도. 2장. 닭다리. 응. 그렇구만. 자, 이제 구매한 건 여기까지고 뿌듯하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오늘의 개봉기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녕. 끝. 어.